안녕하세요. 저는 54기 오상현 형제입니다. 저는 60기 강지원 형제를 칭찬합니다. 지원 형제는 저희 은혜 순종마을 같은 지체이기도 하지만 새벽 이슬 내에서 또 찬양을 위해서 또 섬겨주고 있는 그런 지체입니다. 지원 형제와 같이 마을 모임 할 때도 많이 배우기도 하고 또 제가 알려줄 것이 또 알려주기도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지원 형제에게 신앙의 부족한 점들을 많이 배워갑니다. 그리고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지원 형제의 모습을 다시 볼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 좀 츤데레 같은 그런 지원 형제의 모습에 칭찬합니다.
나의 주가 되셨네. 나를 사랑하는 주님.
안녕하세요. 우리마을 김정훈입니다. 저의 첫 번째 감사 제목은 주님께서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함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져 있던 캄캄한 저에게 믿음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교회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화목한 가정에서 생활하게 해주심과 회사 생활 중에 좋은 동료들과 좋은 환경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생각하고 주님 나라 만드는 데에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믿음의 공동체 새벽 이슬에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소정교회 청년부에 오니 정말 선하신 분들과 믿음의 동역자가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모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나날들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감사드립니다. 다음 릴레이는 57기 박지민 자매님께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